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아파트 분양 보물이다. 부산에서는 내달 천팔백사십 세대를 예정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보시죠. 오월 달에 이제 분양할 아파트가 이렇게 되는데 부산에서는 어느 정도 분양을 하는지, 어떤 단지가 분양하는지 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기사입니다. 보시면 부산의 주요 분양 단지는 강서구 에코델타 사 블록 중흥 S클래스 에듀리버 총 칠백이십팔 세대, 그리고 동래구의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아시아드 이백칠십일 세대 등으로 총 천팔백사십 세대라고 하는데, 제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은 지금 오월 달에 부산에서 분양하는 단지 중에서 관심 가질 만한 것은 크게 세 가지 단지입니다. 이 기사에서 보이고 있는 에코델타 중흥 에코리버, 예, 요거 하나, 그리고 이 기사에서 보시는 동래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아시아드 요거 하나, 그리고 또, 또 하나 더 있는 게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, 예, 요거까지 해가지고 세 개 단지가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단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각각 입지 말씀드릴게요. 자, 먼저 에코델타 딱 보이, 보이시죠, 그죠? 예, 그 호갱 들어가면은 딱 떠 있습니다. 사월 오픈, 어, 오월 오픈 예정 해가지고. 자, 자리가 어딘가 하면은 이 자리예요. 이 자리. 예, 이 자리입니다. 자, 요 전체가 지금 에코델타죠, 그죠? 에코델타 보시면은 이번에 입주하는 저 이편한이 여기죠, 그죠? 그 밑에가 강서자이고 그 위에가 센터파크입니다. 그리고 시월 말에 입주하는 리인이 이 자리입니다, 그죠? 예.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한양수자인 자리고, 여기가 지금 에코델타에서 중심 상업지역으로 개발할 자리라고 그랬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강서자이, 이편한, 푸르지오 들어오고요. 그 위쪽으로 여기에, 여기입니다. 예, 여기에 지금, 어, 에코델타 중 S클래스 에듀리버라는 아파트가 들어옵니다. 칠백 세대급으로. 자, 여기 장점은 뭡니까? 예, 이렇게 강뷰가 나온다는 것들이겠죠, 그죠? 예, 여기서 이쪽으로 배치된 동들은 이쪽으로 강뷰가 나온다. 남서향으로. 그게 장점이겠죠. 요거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분양가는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싸게는 안 나올 겁니다. 이건 공공, 어, 싸게는 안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. 다음에 어, 쌍용 동래아시아드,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아시아드. 얘는 어딘가 하면은 그 사직 롯데캐슬 바로 근처입니다. 자, 지하철 사직역이 이렇게 있고요. 그 위에 보면은 여기가 사직 롯데캐슬이거든요. 요 위쪽으로 보면 여기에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 아시아드라고 아파트가 보이시죠, 그죠? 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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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자리입니다. 여기가 지금 제가 한 번, 한 두어 번 정도 소개해 드렸을 건데, 여기가 제이, 온천 제이 공영 가로주택 정비사업 부지예요. 여기가. 그 앞에도 지금 여기도 쌍용이 들어오는데, 온천동 공작 가로, 가로주택 정비사업, 이 부지도, 예, 그 쌍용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두 개 합치면은 거의 오백 세대급의, 예, 쌍용타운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. 이 자리가. 먼저 지금 이 두 개는 다른, 다른 사업, 사업 주체가 달라요. 예, 시행사가 다릅니다. 입지는 뭐 괜찮아요. 괜찮은데, 예, 세대수가 좀 작아서 이백칠십 세대라서 좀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 주위에 가장 큰 장점이 뭔가 하면 여고초 예명중 학군을 많이 선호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여기는 여고초로 가는 학구, 학구도가 아닙니다. 요 건너편에 있는 금강초로 가는 학구도예요. 참조하시고요. 다음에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, 그건 또 어딘가 하면은 그 부암, 지하철 이 호선 부암역 아래쪽 요 보시면은, 예, 여기가 지하철 이 호선 부암역인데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이라고 보이실 겁니다. 이 자리예요. 이 자리. 예, 여기도 지금 오월달에 분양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바로 범천 기지창 바로 붙어 있는 자리예요. 바로 붙어 있는 자리. 예, 요 자리입니다. 그래서 범천기지창이 이제 신항으로 이전하고 여기가 개발되었을 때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입지다. 그리고 초역세권이다. 그리고 길 하나 건너면은 바로 앞에 초등학교 있죠, 그죠? 예. 그래서 뭐 입지적으로는 괜찮아 보인다. 그런데 여기는 보시다시피, 예, 상업지 땅이에요. 상업지 땅. 그러면 용적률 입 상당히 높은 그런 주상복합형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겠죠. 용적률 한 팔백 퍼센트, 뭐 구백 퍼센트 정도 되는. 요 주위에 그런 아파트 많죠. 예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시리즈가 대표적이죠. 보시면 여기에. 예. 그렇습니다. 요런 류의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. 일단 관심 가질 만한 거는 크게 세 개 단지 에코델타하고 그 동래하고 여기 부암동하고 말씀드렸는데, 뭐 가장 관심 많이 가질 만한 데는 에코델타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세대수도 그렇고 뭐 그렇네요. 그래서 여기 올달 이제 청약 공고가 나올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청약 통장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예요.